자, 다시 돌아온 사다리 게임. 제가 현재 블랙서바이벌 영상 안 찍은 게 4가지 캐릭터가 있거든요. 드디어 99,000 골드가 드디어 모였어요. 시작해봅시다. 딴딴 따라라라 딴딴 따라라라 딴딴 따라라라 딴. 오케이, 엠마 한번 돌려봅시다. Let's get it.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파입니다. 이제 엠마를 플레이하게 됐는데, 뭐 저 영상 여러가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친구가 몇 성인지, 1성이겠죠? 골드가 없어요. 그러면은 아마도 던지기로 할 것 같고, 마술사 컨셉이긴 한데 이 친구가 나온 지 꽤 됐죠. 그래도 그때쯤에 제가 블서를 다시 아닌가?
준비되셨나요?
그 뒤에 시작했나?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기억이 제대로 안 나네. 일단 전진해주고, 사람이 당연히 아무도 없네요.
지금부터 아주 엄청난 쇼를 시작할 거야.
그렇게 돼. 알았어. <laughs> 오디오 좀 겹치지 말자 친구야. 우리 서로 프로끼리에요. 일단 물은 더 먹어놔야 주는 게 좋겠죠. 물 더 먹어주고 전진. 빵은 아마 버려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손도끼 가죽 하나만 바로 나와줬네요. 음성인식 게임이죠. <laughs> 전진. 사람이 없네요, 다행스럽게. 왜냐면 이 친구가 일성인데 던지기가 토마호크가 굉장히 데미지가 세죠. 그거 하나 믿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보통 다른 던지기 캐릭터였으면 이러고 있지 못할 거예요. 그냥 바로 빤스러내야지. 물은 일단 더 먹어주는 게 좋겠죠. 여기서 이제 안경이랑 완장이랑 고철이랑 여러가지 먹어야 되는데, 일단 이분은 치열 힘내라고 깜짝아.
박수 칠 타이밍이야.
힘내라고 해드렸고, 고철, 철사 뭐 먹을 거 많거든요 지금 여기서. 필요 없는 것만 다 나와주는 것 같은데? 완장 나와줬네요. 너라도 나와줘서 다행이다. 야, 친구랑 같이 오지. 응? 고철 하나 나와줬고, 고철 2개, 철사 3개 있는데, 나와 철사 일단 하나씩. 지금 먹을 거 많거든요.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괜히 불안한데, 일단 이거는 저격스코프로 껴주고, 쇠파이프는 필요 없겠고, 안경도 이제 필요 없겠죠. 그냥 안경은 필요한데 철사 하나 더 먹어야 된다. 이거 먹어주고 두 개 두 개씩 하나하나씩만 먹으면 되겠죠. 뭐든 이제 안 나와줬으면 좋겠고, 좀 보기가 싫고. 안경은 나왔네요. 어차피 시력이 안 좋았거든요 제가. 전진. 물은 먹어주면서, 오, 하나씩 나와줬는데 갑자기 가기가 좀 아쉽지? 하지만 가야겠죠. 사람은 갈 때가 제일 이별할 때 제일 아름다운 사람이 괜찮잖아요, 그죠? 전진. 어차피 물은 또 나와줄 거니까 잠깐 건 패스해주고, 배터리 이제 하나 나왔어요. 철광석도 먹긴 해야 되는데 여기 부츠도 나오죠. 그 전에 약초는 버리고요. 부츠는 껴주고, 맨발로 다닐 수는 없으니까 전진. 배터리 두 개만. 다른 건 바라지도 않는데. 나와줬네요 점점. 이거 설마 또 잘못 만들지 않겠지? 뭐 방전 배터리 뭐 6개 나오고 뭐 그런 식으로 아니겠지? 천천히 만들게요. 오케이, 얘로 하면 되는구나. 이제 철광석 하나 먹으면은 디도끼가 나오게 되겠죠. 사람이 없네요 다행스럽게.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어이구 무섭다 야. 약초 좀 먹어둘까? 애매하긴 한데 어차피 스태미너 템이 좀 필요한 게 얘가 정말 낮거든요. 스태미너가 보시다시피. 가면을 껴주고 아무도 몰라보게. 철광석 나왔네요. 약초 잠깐 버려주고 이제 만들어 봅시다. 모터도 3개 만들어주고 디도끼도 3개 만들어주고 껴준 다음에 버리고 먹으면 되겠죠. 전진.
약초 2개. 이러면은 뜨거운 물을 필수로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만들 거고요. 전진. <laughs> 힘내라고 했는데 힘내기 싫으신가봐요. 미스가 떴네. 확실히 마술사네. 눈 뜨고 던지네 이 친구. 야, <laughs> 이거를 이렇게 때려주고. 와, 너 진짜 눈 감고 때리는구나. 때려주고 낚시할 거예요. 때리겠죠? 이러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초코파이는 제 거가 됐고, 약은 다 먹어주면은 템창까지 완벽하게 줄어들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쇠살도 하나만 먹으면 그렇게 금상첨화일 수가 없는데 있겠네요 이제. 깜짝아. 나올 줄은 나도 몰랐는데. 일단 먹고 전진. 라이터가 나좀 좋겠는데 이분 왜 저주펀 들고 다니시지? 까비. 여기는 개가 있네요. 잡아주고요. 옷감도 먹으면 신발 나오긴 하는데 그 전에 백일치다. 여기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려주고 전진. 어이구, 바로바로 가시네요. 라이터 하나만 먹으면 좋은데 나와 줄라나 모르겠는데 그 전에 이 친구부터 빠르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옷감 하나만 나오면은, 잠깐만. 생명의 나무가 나와줬다고? 오호, 생명의 나무라. 아름답구만. 일단 부추도 먹고 뜨거운 물 버리지 말고 얘를 버리고 얘를 먹어줄게요. 이건 아마도 그 템을 갈 것 같아요. 뭐 어떤 템인지 제가 뭐 얘기하진 않지만 어떤 템일지는 대충 아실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아메리카노가 있는데 이거는 뭐 나중에 먹도록 합시다. 절에는 옷감도 뜨고 청갑옷도 뜨겠죠. 일단 힘내라고 해드리고 전진. 아, 이제 무기가 나오셨네. 전진. 옷감 나오면은 GOD, 아이 뭔 소리야, 죄송합니다. EOD가 나올 거고요. B등급이 최초가 됐는데 전 아니에요. 저는 굉장히 낮거든요 지금. 청갑옷은 바로 껴주면 되겠고, 나올 만치 나오긴 했는데 가죽을 하나 더 찾긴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8까지 나와주거든요. 그래야 이제 안심하면서 파밍할 수가 있긴 한데 일단은 쫓아내겠습니다. 때려주고 저 여기 있어요. 전진. 뭔 소리인지 모르겠구만요. 우물도 이제 열리는구만. 그럼 얼음이 있지. 탕약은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먹어버리고요. 전진. 나뭇가지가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스태미너가 좀 없는 편이거든요 현재. 나와줬고요. <laughs> 좋습니다. 레벨은 9가 됐고 레벨은 빠른데 숙련도가 굉장히 낮거든요. 꽃은 허브로 만들 수 있기도 한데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강철, 오 잠깐만, 나와 불었다. 그럼 너 저리 가봐. 가죽을 주워두고 연못 갈라했는데 다쳤으니까 모래사장. 등껍질만 먹으면 되겠죠. 때려주고 전진. 까비. 스태미너가 조금 이제 고달리긴 하네요. 전진. 때려주고, 아, 까비다. 힘내라고 했는데 도망가시겠죠? 까비스. 원래 이 보통 생명의 나무 뜨면은 스태미너 살을 회복하기 위해 좋은 템이었는데 던지길 때는 얘가 조금 달라지긴 하죠. 강철 나머지 거 써버리고 팔로 만들어줬고요. 자꾸 죽으시는데 항구로가 소란스러우니까 한번 가볼게요. 왜 시끄러운지 궁금하니까. 아무도 없는데?
여기서 안 죽었나? 그러면은 돌멩이나 주러 갑시다. 절쪽으로요. 어차피 이 친구 갈아줘야 되거든요.
박수 칠 타이밍이야.
아무도 깜짝아. 아니야, 그 타이밍 아니야. 전진. 옷감은 이제 필요 없겠고, 스태미너가 조금 이제 궁하긴 한데 어차피 여기서 종이도 하나 주우면 좋긴 하거든요. 나와준다면 제발 나와 주겠죠? 제발. 18초가 남았는데 제발 하나만. 돌멩이라든지 뭐든 간에. 그렇지. 나와줬고요. 이제 저 친구, 어우 야, 나와줬네. 듣고 있었나봐요. 슬렁가로 갑시다. 어차피 라이터도 죽긴 해야 되거든요.
나
치어럽 힘내라고 해주고 데미지 3 들어오네요.
나타났다.
전진 까비스. 아, 잠깐만, 굉장히 무서운데 트랩 소리면은 제가 트랩에 안 좋은 기억이
깜짝 놀.
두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많거든요. 잠깐만, 이거는 만들어주고 던지고, 이 친구는 마저 잡아주고 먹을 것도 없고요.
야,
연못 가서 물 하나 줍고 비료 하나 줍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독약까지 만들어놔야 되거든요. 물 나와주면은 먹으면 전진. 비료가 에서 좀 잘 나오긴 할 텐데 잠깐만, 어우 이게 뭐 다들 유혹하던데 유혹이 돌아가지 말고요. 저 구화상 만들면 안 돼요. 구화상인가? 이름 뭐지? 이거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전진을 해주고 비료 하나만 나와주면 되긴 하는데 상자 나오면 조금 이제 머리 아파지거든요. 상자 두 개 한꺼번에 나와주면 모를까. 누가 비풀 등급 나왔고, 일단은 비료부터 먹어서 독약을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우물 가서 얼음 하나 주고 바늘 주우면은 1조 머시기가 나오겠죠. 저도 정확한 이름은 몰라요. 일단 전진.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다른 곳은 뭐 비풀 찍고, 어우 잠깐, 이건 미리 머리를 만들어 주고요. 될 놈은 돼요. 얼음 나와주고 <laughs> 바로 골목에 가서 바늘을 두 개 주고 놔야 되는데 좀 고민이긴 하네.
나타나.
이분은 마저 잡아드리고, 철사 있고 어차피 철사 필요하니까 먹어두도록 합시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백색 가루라. 저거 그 연막탄인가도 만들 수 있긴 한데 한번 만들어 볼까? 아니야, 그런 짓 하지 말자. 만들어주고 독침 버려버리고요. 이제 여기서 먹을 거는 뭐 화약도 주고 여러가지 해놔야 되긴 하는데 채템이 애매하긴 한데 이분이랑 수작을 좀 해놓은 것도 나쁘지 않겠죠.
야,
레벨은 빨라요. 만든 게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화약을 하나 줘야 되는데 저분이 많이 뺐을 거란 말이죠.
나 여기 있어.
잠깐만, 이분 좀 애매할 것 같은데?
나 야,
오, 잠깐만. 아, 다행이다. 힘내라고 해드리면 되겠죠. 힘내세요. 전진.
깜짝 놀랐지?
어차피 탕약이 아욱이나 있죠. 안경은 필요 없겠고, 마침 가서 껴졌으니까 한번 살짝 봐주고. 곰골라 타이밍인가? 이궁호지 상군주 그것도 기억이 안 나네. <laughs> 화약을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이제. RDX 만드는 게 어떨까 싶긴 한데, 이건 일단 전진해주고 나중에 먹으면 되겠지. 냄비가 좀 먹고 싶긴 한데 어차피 템창이 부족할 거란 말이죠. 제 느낌에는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약만 나와주면 되는데 일단 상자는 먹고 있을게요. 어차피 템창이 애매하긴 하지만 이거 초코파이 박스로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나 왜 저거 말이 꼬이니? 쇠공, 헬멧, 곡괭이, 승복, 상자 두 개면은 초코파이 상자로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럼 채템도 더 늘어나고, 템칸도 어차피 그대로고. 화약이 근데 여기 안 나오는갑다 여기. 그러면 일단 등대에서 더 찾아봅시다. 보통 아이솔분 있는 판에서는 화약 먹기가 좀 힘들긴 하거든요. 일단 힘내라고 해드렸고 던져주고 까비스.
나 여기 있어.
근데 이 친구 스태미나가 좀 애매해가지고 아마 체인지를 쓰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한 번도 안 쓰긴 했거든요. 지금 부족함이 없어가지고 운송은 갖다 버리고요. 화약이다. 이거는 바로 만들어주고 고철 하나 주우면 되는데 아까 슬럼가 골목길 시체에 하나 있었거든요. 아이솔분이 고철 하나 들고 있는 거. 사냥개는 남들이 가죽이나 만년필 못 가지도록 잡아주고요. 이제 근데 위클 아닌가? 나 정확히 몰라가지고. 생선에다 이게 애매한데 어차피 이 친구 먹으면 되긴 하거든요. 스태미너를 어차피 먹기도 해야 되고.
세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전진 때려주고 데미지가 좀 이제 비슷하다잉. 힘내라고 해드렸고요. 전진. 생선에 쓰고 싶은데 까비스. 묘지 시끄러운데 어떡하냐. 나 근데 몇 군군지 못 들었는데 이거 괜찮나 모르겠네 이거. 고철이 하나 있죠. 이러면 바로 RDX 만들어줄 거고요. 만들어주고 이제 템창 하나 비우긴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묘지 한번 가서 한 두세 대 맞고 생선에 쓰고 옵시다.
나비야?
때려주고 전진. 바로 기동력 미스 났죠?
깜짝 놀랐지?
저도 놀랐어요. 그게 미스가 날 줄은 몰랐어. 어차피 여기서 나무까지도 좀 주워놓으면 괜찮긴 하거든요. 어차피 그것만 나오면 되니까. 깃털은 필요 없겠고. 스태미너가 살짝 애매한데 이거는 체인지 한번 쓰도록 합시다. 좀 이따가 급할 거 없잖아요 우리. 나무까지는 나와줬으니까. 근데 이제 바늘을 골목길에서 좀 많이 뺐을 텐데 이거 있을라 모르겠다. 전진. 곶감. 체인지 한번 써줍시다.
박수 칠 타이밍이야.
이제 맞는 타이밍이고. 오, 겁나 아파. 야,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 오, 나 깜짝 놀랐는데 이 정도로 떨어질 줄 몰랐는데. 오, 거의 뭐 목숨과 맞바꿨네 이거는. 누군가 위클 잡고 있겠죠. 하지만 저는 위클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명을 위해서 좋은 거 하나 만들고 있죠. 어우, 나왔다. 나 불었다. 나 불었어. 만들어주면 되고요. 영신혈령이 나왔습니다. 라면도 먹어주고요. 한국인 힘이니까. 그리고 이거는 연못에다가 하나 설치를 해볼까. 이거를 가시발판 때려주고.
나 여기 있어.
현재 생존율은 50%입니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장신구 뭐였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뭐 나쁘지 않네요. 뭐 방어력이 조금이라도 올라가니까. 자, 그래서 얼마 안 들어오죠. 때려주고 까비스. 이것도 가져가지고 다음에는 저걸 가져가고 싶거든요. 그 전에 터널에 하나 깔고 갈게요. 맞든 말든 전진. 제가 사실 트랩 소리입니다. <laughs> 이거 바로 빼주고 꽃 나오면은 구화상 만들 수 있겠고, 그 다음에 템창이 살짝 애매하구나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일단 갖고만 있을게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전진. 등산로가 소란스러운데 야 이거 애매하네. 이런 먹어버릴게요 그냥.
채템을 만들 수 있긴 했지만 뭐 애매하니까. 근데 이분 거 진짜 계속 나오네. 먹을 게 없는데. 오케이, 이러면은 바로 먹어줘. 이제 스태미너가 좀 애매하거든요. 위클 잡혔네. 등산로였구나. 구경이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아무도 없네요. 공장도 닫히고. 그러면 다시 와야겠다. 뜨거운 물을 만드는 게 어떨까 싶지 하거든요. 어떨까? 전진. 페트병이다.
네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러면은 페트병 하나 먹어주고 뜨거운 물 나중에 만들까? 그래도 되긴 하고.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무슨 일이야? 골목길? 가겠습니다. 저한테는 숨겨진 무기가 하나 있죠. 힘내라고 해주고 전진. 이제 3명 남았어요. 때려주고. 좀 아픈데? 전진.
나 여기야.
어휴, 안 가셨네? 전진. 여기 뭐 시체 있는 것 같은데 맞나? 없을라나 있을라나 그걸 모르겠네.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좋은 시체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물통은 마저 먹어버리고 헛개수 먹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꽃을 하나 찾아도 좋을 것 같고 병원도 또 다치는데 이제 네 번째 승부 아닌가 이거? 숲에 시끄러우니까 한번 구경이나 가봅시다. 전진. 어이구, 아! 나타나셨네. 겁나 아프신데 이분? 제 딜을 이제 너무 쓴 것 같아요. 가셨고. 그 다음에 등대. 어차피 탕약은 다 쓰고 가고 싶거든요. 전진.
깜짝 놀랐.
까비스. Cheer up! 아무도 없네. 사람 많아서 탕약 좀 마저 쓰고 싶은데. 때려주고요. 약간 세신데 이분? 아닌가?
나 여기 있어.
방템이 좋으신 거구나. 아, 이걸 순간 반대로 봤어요. 16이랑 36을. 일단 전진. 한 대만 맞으면 되는데 한 대만 선생님들. 이거 못해도 1분 안에 들어가고 싶거든요. 때려주고 한 번만 더 전진. 한 대만 더 맞으면 돼요. 때려주고 이제 갑시다. 그럼 이제 템창이 나오겠죠. 화약은 왜 여기서 나오는 거지? 아까 그렇게 찾아 헤매던 화약이긴 한데 일단 동의보감 하나 나왔어요. 바로 만들어주고 전진. 설마 이거 동의보감 하나 더 나와서 이걸 버렸는데 버리고 만드는 도중에 저를 파초선으로 치진 않으시겠죠? 아까 그 피오라란다. 이거 누구 봤던 것 같은데 파초선 들고 있던 사람 아닌가? 아님 말고요. 전진. 채템을 조금만 더 만들어주면 되긴 하는데 바로 이런 타이밍 때 설마 이거 파초선으로 치면 이게 다 사라지거든요. 기흥 리스트가. 설마 그런 불상사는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 그나저나 동의보감이 많이 없는 것 같다 여기. 이게 원래 많이 없는 데인가? 전진. 나왔다. 좋습니다. 이러면은 시전 대보상이 4개가 됐고요. 괜찮은데. 오, 잠깐만. 반갑다 친구야. 어허, 우리 하나가 되겠어. 어허, 전진 하나가 됐고요. 이 친구가 좀 안 좋 때려주고 또 오셨네. 어우, 잠깐만, 너무 센데 사람? 오, 깜짝아. 윙너클로 때리는데 이렇게 아파? 날아가겠네 진짜. 전진. 이제 용몽탕 딱 하나밖에 없긴 한데 보통 동의보감이 4개까지 나오긴 하거든요. 병원에서. 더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여기서 마무리 시마이란다. <laughs> 마무리 치면 되겠죠. 공구리 비비듯이. 전진. 갑자기 전문 용어가 나오고 있어요. 저도 모르게. 때려주고 힘내라고. 오, 잠깐만, 이 사람 너무 아파. 까비스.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뜨거운 물 좀 만들긴 해야겠다 이거. 다 다쳤는데 이거? 이거 스태미너를 찾으려면 개를 좀 잡아야 되거든요. 블러드하운드인가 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때려주고 때리시. 아, 도망갔다. 까비스. 너무 아까워. 일단 마을회관 이거는 하나 먹도록 합시다. 초코바이 상자 먹을걸 이런.
분명히 엄청 센 사람이 있을 거란 얘기죠. 그거의 주인공은 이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화약이란다. 라이터 나온 데가 없어. 이거 큰일 났다. 뜨거운 물 누구 갖고 있지 않았나? 모래사장 시끄럽죠. 가볼게요. 전진. 꽃만 나와줘도 좋긴 한데 cheer up 해주고 전진. 초코바이 상자 4개 있죠. 까비. 깜짝 놀라셨죠? 그나저나 꽃을 죽긴 해야 되는데 묘지가 잘 나오나 수비 잘 나오나 모르겠네. 어우, 겁나 아파 이 사람. 전진. 오, 진짜 깜짝 놀랐다. 야, 너무 아파. 아이구야. 그나저나 라이터 이거 어디서 구하냐. 이거 큰일인데. 얼음물이라도 만들어둘까요? 그러면 얼음이 있긴 있으니까 그러면은 일단 우물 가지고. 얘가 스태미너가 너무 없으니까 그게 문제지. 마침 간데 여기 딱 곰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일단 전진. 얼음 나와줬는데 이거 독침 하나 주우면 아이 그만 만들자. 하나로 만족하자. 힘들다. <laughs> 전진. 제가 최대 3개인가 2개까지 만들어봤거든요. 영신혈령은. 정말 힘들었죠. 거의 맞고만 다녔어요 그때. 제 학창시절처럼. 아, 아닙니다. 전진. <laughs> 이거는 하나는 얼음으로 만들어주는 게 나쁘지 않을까 싶거든요. 물론 이제 만년빙도 지금 덥잖아요. 이제 그래서 만들어봤어요. 더우니까. <laughs> 아, 내 생명의 가루 꽃이 여기 있는데. <laughs> 예, 망했네요. <laughs> 예, 괜찮아요. 뭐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maybe. 예. <laughs> 만년빙이라니. 만년빙. <laughs> 일단은 사람이 여긴 없고. 아, 이거 되게 애매하네. 얼음을 진짜 다 만들어버려야 되나? 이거 되게 애매한데. 스카디 얼음 팔찌를 갈라다가 그냥 안 갔어요. <laughs> 굳이 뭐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템이 이제 몸통만 나왔으면 되는데 일단은 정탈 한번 해보고 SS 등급? 아마 이 예쁜 노란색의 영신혈령 주인공은 누군지 대충 감이 오거든요 지금. 누가 주인공이 될지는 느낌이 온 것 같아요. 저분 굉장히 속작이 빠르시네. 물론 제가 두 단계 보통 낮긴 했었는데 이 정도로 낮을 줄 몰랐네. 일단은 오일이라도 주워둘까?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전진. 걔는 잡아주고 라이터 딱 나오죠? 이래서 제가 오 깜짝, 예, 조심히 만들어라 이거. 괜히 또 날릴라. 좋습니다. 이 라이터는, 아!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얼음까지만 줍고 가겠습니다. 아! 겁나 아파. 나중에 두고 봅시다. 나중에 두고 봐요. 이거의 주인공은 내가 누구라고 얘기 안 했는데 아마 당신일 거예요. <laughs> 좋습니다. 고릴라도 마저 잡아주고 도미는 뭐 굳이 뭐 필요 없겠지. 혹시 간장이 좀 있을라나? 없네요. 전진. 우엉 마저 만들어버리고 체인지 한번 써줄까? 너무 안 쓴 것 같아. 아니긴 한데 일단 써보자. 얼마 안 달았네요. 전진. 아, 근데 좀 애매하긴 하다 이거. 이거는 좀 일단 앞으로 남겨둘게요. 옮겨둘게요. 남겨둔다니 뭔 소리야 이건. 전진. 나머지 두 명을 다 잡고 저걸 쓰고 싶긴 한데. 전진. 득! 힘내라고 해드렸고 EOD 부츠 굉장히 탐나는데 먹을 수가 없겠죠. 왠지 일로 가지 않았을까? 전진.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까비. 아, 이거 누구 있는데 이러면? 역시나. 어? 선생님. 오, 다행이다. 오휴. 오, <laughs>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전진. 아우, 나이스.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
이거는 요거 하나 먹도록 합시다. 나 근데 머리 뭐였지? 아, 미드를 붙이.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어? 왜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어? 아, 나 똑같은 거구나. <laughs> 이게 바로 템 돌리고 돌리기. <laughs> 네, 왜 이러지? <laughs> 전진. 템이 그렇게 많지는 않긴 한데. 아, 근데 아까 구화상 너무 아깝다 진짜. 만년빙. 아, 진짜 미쳐버. 와, 선생님 잠깐만요. 너무 아파요. 힘내세요. 잠깐만. 좀 아프거든요. 아프기는. 한 대만 더 때리고 도망갑시다. 일단 초코파이 상자는 다 쓰게 됐고요. 아무도 없지 여기. 저도 이제 채템이 조금 애매하긴 하거든요 이거. 일단 부상 회복 마저 해주고. 가뜩이나 이게 스태미너가 84밖에 없는데 레벨 만렙인에도 불구하고.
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경찰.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천천히. 너무 아파.
깜짝 놀랐지?
오, 깜짝아. 오, 깜짝 놀랐어 나도 진짜. 설마 저만 또 오지 않으시겠죠 저분이? 이거 확 그냥 던져버려. 확 그냥. 응? 응? 그냥 인생 한방? 어? 모든 건 서열정. 아, 잠깐만. 왜 또 나만 때려요 진짜 선생님. 잠깐만. 아, 키아라 좀 때려요. 저 때리지 말고. 아, 진짜 나타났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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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이거 이분 먼저 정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 나타났네. 간다! 흑! 아!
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
역시 기동이 다 껴주고 먹어주고 이제 편하게 응급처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어휴, 땀나네. 어휴, 다행이다. 어휴. 휴, 근데 키아라 분은 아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왠지. 일단 채템도 수급이 됐고. 휴. 이게 또 던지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때려주고 이미 손부상이시네요. 회복 못하게 해드리고 때려주고 전진. 때려주고 이제 힘내라고 해드리면 되겠죠? 힘내세요! 오케이! 헥사킬! 어휴, 힘들었다 이번 판. 와, 어떻게 현우분이 한 대 맞았는데 105딜이 들어오니까. 어휴.
이번 마술도 멋지게 성공이야.
아, 멋지게 성공이지. 어휴, 위험했지 근데. <laughs> 데미지 얼마 들어왔었지? 167. Cheer up. 힘내세요. 167. 괜찮네. 이제 엠마를 이제 플레이해봤는데 조금 위험했거든요. 이 현우분이 너무 세가지고. 우휴, 데미지가 그렇게 들어올 줄이야. 그래도 일단 우승자는 저기가 됐고요. 일단 일성으로 플레이했는데 역시 던지기는 그래도 토마호크가 있으니까 초반이니 그래도 좀 잡아주네. 하여튼 엠마 플레이는 여기까지 하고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